네, 금요일 날 그 오전에 양성태 대법원장 재판에 이종엽 어, 연구관이 증인으로 나온 거를 보고 어, 좀 망설이고 있었죠. 계속 들어갈까 말까. 아, 아, 뭐 그 대법원장 재판들의 재판이 좀 느슨하다고 느끼니까, 물론 이제 그 재판에 양성태 대법원장은 나오시지만 항상 뭐 눈을 감고 기대면서 재판을 무시하는 그런 <clears throat> 투로 있다고 어, 제가 보기는 했어요. 그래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다가 좀 뭐 그 구글에 들어가서 기사를 검색했더니 김성태가 어 재판받고 있다는 첫 번째 재판이라는 글을 보고 어 늦었지만 제가 어 택시를 타고 가봤어요. 그랬는데 음 뭐 한 두 시 재판인데 두 시 오십 분, 오십오 분에 도착해서 많이 늦었죠. 그래서 아마 첫 재판인데 김성태의 모두 진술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 듣지를 못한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 김성태는 뇌물 수수, 어, 뭐 뇌물을 받았고 딸 채용권으로 어, 뇌물을 받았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석채 그 케이티 회장으로 있던 이분은 어, 뇌물 공여로 어, 재판을 두 사람이 받고 있는 건데, 이 사람이 어, 이성, 어, 이석채 회장은 어, 재판장에 나오질 않았어요. 그랬는데 이제 각 피고인별로 제, 그 변호사들이 둘인데 김성태, 김성태의 재판은 첫 번째 여자 변호사가 신문하는데 굉장히 똑똑하게 잘 하는 것 같았었어요. 예, 그리고 나중에 또 다른 남자가 좀 신문을, 남자 변호사가 신문을 했고, 그리고 어, 이석채 그 회장의 변호사는 두 분 남자가 나왔는데 한 분이 굉장히 자기가 제가 많이 봤는데 기억이 안 났어요. 아, 전라도 좀 사투리를 쓰는 건데 굉장히 고민해도 기억이 안 났는데 오늘 생각이 났어요. 이 사람이 김경수를 변호하는 변호사였어요. 네, 그 뭐 태평양의 변호사인데 어, 태평양이라는 어, 태, 소속의 태평양이라는 거를 어, 찾아보고 나서 아, 김경수를 변호했던 어, 판사 변호사구나. 네, 알았어요. 좀, 어, 아, 좀 재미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 어, 그 금요일 날 그 케이티 어, 김성태 재판에는 서유열 어, 케이티, 어, 케이티 홈 고백 부분 사장이 증인으로 나왔는데, 어, 어떤 뭐 기사를 보니까 김성태가 내년 선거도 있고 하니까 재판을 빨리 열어달라고 그래갖고 재판이 좀 빨리 시작되는 편이었었어요. 아마 봄쯤에 그 뭐 사, 오월 이때쯤에 이 사건이 터지고 나, 나서 음, 재판이 시작됐는데 어, 그 케이티 직원들은 어, 더 일찍 재판이 된 것 같고, 거기에 이석채 회장하고 어, 금요일날 증인을 왔던 소유열 씨를 포함한 그 케이티 직원들은 어, 벌써 재판을 받고 있어서 어, 이석채 그 회장은 구형 뭐 사 년인가 이렇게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예, 그건 제가 뭐 별도로 찾아보진 않았는데 어, 어느 분한테 들으니까 이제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김성태 재판에서 그 증인을 한 소유열 그 케이티 홈 부분 사장은 이천십일 년 이월인지 삼일인지 김성태 의원 사무실에서 어, 차를 마시고 있다가 나올 때 김성태가 흰 봉투를 어, 줬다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기 딸이 그 어, 스포츠 학교 나왔다. 케이티에서 이력도 싹 이력도 어, 쌓고 일을 하도록 해달라 이렇게 하면서 어, 얘기를 했고 했는데 봉투를 줬는데 봉투를 열어보, 열어보지를 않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뭐 검사나 변호사들이 못 가는데 왜 열어보지 않았냐, 궁금하지 않느냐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은 어, 얘기할 때 벌써 다 얘기를 했고 나올 때 봉투를 줬기 때문에 그때 열어볼 필요가 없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 그랬고, 어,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 이 봉투를 받으면서, 어, 이걸 받으면서 안 맞는, 뭔가 좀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파견직이나 뭐 계약직은, 어, 사장이 모르고도 아마 케이티에서 이렇게 수시로 일어나는 건데, 왜, 어, 자기가 이거를 가서 받아와야 되나 하는, 어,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좀 이상하다고, 안 맞는다고, 자기가 가서 이걸 받아오는 게 좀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어, 어, 했다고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음, 자기는 이제 이걸 받아가지고 와서 사무실 와서 스포츠단을 담당하는 임원 스포츠 단장에게 어, 바로 전달을 했다고. 그러면서 김의원, 김의원의 어, 딸의 어, 계약직 채용 가능성을 알아보라고 지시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뭐 중간에 변호 그 재판이 시작 어, 신문하는 동안에 그 김성태 변호인 측에서 탄핵하는 자료를 낸다고 그날 이제 법정에서 그거를 줬어요. 주면서 이제 판사 변호사들한테 주고 하니까 이제 그 중간에 판사가 어 이거를 아 물론 그래서 그 이, 이 증인의 신문 증인이 답변한 거를 탄핵하는 어, 자료하고 그 다음에 의원 사무실에서 쓰는 어, 봉투를 주는 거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의원 사무실에서 쓰는 봉투는 노란 봉투다. 흰 봉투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사실 뭐 그 사무, 사무용으로 쓰는 봉투가 그 오프 화이트 정도 어, 봉투도 있어요. 뭐 제가 그날 어, 그 탄핵하기 위해서 내는 그 자료를 보지는 않았는데 우리가 말하는 황아일도 있고 정말 노란기가 나는 황아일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보리 같은 어, 색도 있고 어, 뭐 이 사람들은 그 변호인인 측은 아이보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아이보리를 off white라고 했고 거의 흰색에 가까운 것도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걸 흰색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랬는데 이게 뭐 이천십일 년도니까 벌써 팔, 구 년 된 일이라 이거를 기억하면서 음, 이거를 정말 그 아이보리를 할지 흰색이라고 할지 off white로 할지 뭐 황의를 할지 이거는 그렇게 어, 저는 이거, 이거는 큰 쟁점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어, 김성태 변호인 측은 어, 탄핵하겠다고 어, 뭐 그 증거를 냈다고 이렇게 얘기를 어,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어, 그런 이제 주면서 변호, 그 판사가 그 여섯 시간 이렇게 넘고 하니까 음, 좀 휴정을 하고 하는 게 신문을 하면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변호인 측에서 어, 이 자료를 가지고 어, 증인이 어, 딴 생각을 할 시간을 주기 때문에 안 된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 재판을 그냥 신문을 계속하자 이제 이렇게 돼갖고 신문을 계속했어요. 어, 이석채하고 이 유 <clears throat> 서유열 사장하고 김성태의 뭐 관계를 묻는 거에 대해서 뭐 이천십구 년도에 뭐 같이 이렇게 만났다는 이런 거를 신문하는 게 있었어요. 그랬는데 어, 십 년 된 거를 계속 이렇게 묻더라고요. 물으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이제 화가 났었어요. 근데 목소리는 굉장히 자신 있고 어, 당당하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보면서도 야, 감옥소에 있는 분이 어떻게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을까? 아, 뭐 제가 대통령 사건을 보면서 나온 증인들이나 그 뭐 피고인으로 나온 분들을 봤을 때 굉장히 기가 죽어 있고 힘들어하고 이런 거를 봤는데 이분은 굉장히 목소리가 당당했었어요. 아주 힘이 찼고 굉장히 당당해서 아니 구치소 생활을 몇, 몇 달을 했길래 저렇게 당당할 수 있고 저렇게 어, 그, 어, 아주 그 익숙해진 태도를 할 수 있을까 굉장히 놀랍다는 생각을 하면서 만일에 내가 반대일 경우에 김성태가 어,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그런 인간이었고 어, 다른 입장이었다면 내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뭐 구태여 이 사람 같은 경우에 그러기도 그런 생각도 잠깐 들기도 했지만 또 이 사람이 증인하는 걸 보면서 이 사람이 설마 없던 일을 얘기는 할 수는 없겠죠. 뭐 가서 봉투를 받아왔고 어 그거를 없던 일을 어 얘기를 하지 않을 텐데 이석채 회장이 어 그 김성태하고 친분을 생각해서 만나고 오라 이렇게 해서 만나러 갔더니 봉투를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석채 회장은 자기는 그렇게 시킨 적이 없다고 저는 없다고 아주 뭐 어, 유, 서유열 어, 사장하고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니까요. 그러면서 어, 이석, 어, 이석채 회장은 자기가 기억도 안 나는 거기 때문에 자세하게 더 뭐 깊게 얘기할 수도 없다. 뭐 이런 어, 뭐 조서를 했다고 어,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랬는데 하여튼 이 사람이 답, 아, 저, 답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데 이천구 년도에 대해서 변호사가 계속 이제 물고 늘어진 것에 대해서 어, 이 사람이 기억, 기억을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상식적으로 지금 십 년 전도 일을 어떻게 내가 그렇게 잘 기억하냐. 그리고 내가 여기에 죄인으로 나온 게 아니다. 증인으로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하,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고 저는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어, 제가 뭐 중앙법원에서 본, 보, 본 바는 죄인으로, 아니, 증인으로 나온 사람들을 검찰들이, 어, 뭐, 대통령 관련된 재판이었으니까요. 하여튼, 증인으로 나온 사람들을 전부 다 검찰들이 엇박질러 갖고, 뭐, 소리 지르고, 어, 소리를 빨리 하고 굉장히 엇박질러서 제가 도리어 증인이 죄인이에요. 이렇게 해갖고 쫓겨난 적이 있는데, 이분은 피고, 이, 이제, 이분은 증인으로 나와서 아주 굉장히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내가 죄인으로 나온 게 아니고 증인으로 나온 게 아, 증인으로 나온 게 아니냐. 어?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말을 하라. 왜 나를 이렇게 취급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고 저는 도리어, 음, 제가 도리어 좀, 어, 안심이랄까? 굉장히 기분이 좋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증인으로 나온 사람들은 이 재판을 도와주러 나온 거지 죄인으로 나온 게 아닌데, 어, 제가 중앙법원에서 본, 어, 재판에서는 검찰들이 뭐 거의 뭐 죄인 취급하다시피 했었으니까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분 하는 얘기는 이천십구 년도 자기가 오월 달쯤인가 그, 그때쯤에 자기가 팔이 부러져 갖고 수술을 삼 일 동안 하고 깁스를 한 육 개월 동안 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아마 시월 달까지 깁스를 하고 있었고 오른팔을 다쳤기 때문에 글도 쓸 수가 없었고 서명도 할 수, 서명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대외적인 활동은 거의, 거의 못했다. 그러면서 어, 대외적인 활동, 즉 누구하고 나, 어, 누구, 누구하고 만나서 식사를 한다든가 이런 건 거의 할 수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른쪽 손을 다쳐가지고 깁스를 했기 때문에 옷을 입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어, 와이셔츠도 뭐, 어, 와이셔츠 같은 거 제, 제대로 그 속옷 같은 것도 제대로 입을 수가 없어갖고 옷을 찢어갖고 이렇게 걸친 상태로 나왔었고 양복 같은 것도 걸친 상태로 했기 때문에 뭐 저녁에 누구를 만나는가 대외적인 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건 전혀 있을 수가 없었, 없었기 때문에 뭐 이 사람이 나가서 어, 김성태하고 뭐 만찬에 갔다든가 어, 이런 건 전혀 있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하는 게 있으면서 어, 자기 자신을 굉장히 변호를 했었고, 어, 어쨌든 김성태가 이 이제 그 봉투를 주면서 자기 딸, 어, 이 자기 딸 그 스포츠 학과를 나왔으니까 이걸 좀 알아봐달라 이렇게 했는데, 그게 이천십일 년 이월 삼일 때 이월이나 삼월쯤에 이런 봉투를 받아가지고 왔는데 이천십이 년 이월 달인가 이때쯤에 정규직으로 변환이 된 것 같아요. 그러는데 이제 이 그 김상윤 실장이라는 분은 어, 그 서유열 회장, 서유열 사장이 어, 이거를 어, 이거 정규직으로 태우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김상윤 실장은 어, 인성 적성 인성 적성 검사까지 끝났는데 어떻게 태우나라고 얘기를 했다, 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어, 이 이제 서 사장은 자기는 이런 어, 이 태운다는 말을 이 조사받으면서 처음 들었다는 거예요. 어, 그러는데 자기는 자기가 기억할 때는 이건 확실히 그 회장 지시사항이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는데 뭐 이석채 회장하고 어, 서유열 사장하고 말이 다르니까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고, 김성태는 자기 딸이 열심히 일을 해서 어, 정규직으로 어, 됐고 케이티에서 무슨 일이 난지를 모르겠다 하고 딱 잡을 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쟁점은 이거예요. 어째 봉투를 받아온 거는 사실인데 이 파견직에서 어떻게 정규직으로 변환이 됐나, 이제 요거가, 아, 요거를 이제 찾는 게 이 재판에서 처리해야 될, 어, 그런 상황이 될 텐데, 아, 이름은 제가 정확하게 건사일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이 또, 어, 증언한 거는 계약직인 김보, 아, 김성태의 딸이 정규직으로 전환할 수 있는지 알아보라고 어, 사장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사장의 엄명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고, 어, 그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신문하니까, 어, 서유열 사장은 자기는 모른다. 나는 회장한테 지시받은 대로 했다. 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이 재판에서, 어, 파견직으로, 그 계약직으로 들어온 김보현이 어떻게, 어, 정규직으로 됐는지 이거를 이제 밝혀져야 될 상황인데, 이제 뭐 이 보면은 뭐 여기 가, 에, 이 건사일이라, 건사일이라든가 아니 김상영, 김사, 김상윤 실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서유, 서유열 사장한테 다 덮어씌는, 어, 그런 건데, 서유열 사장은 저희가 뭐 김성태하고 특, 특별한 관계가 있다고는 하지는 않아요. 사실 우리가 김성태는 배신자 중에 한 놈이라 어, 뭐 절대로 정치를 할 수 없다고 저희는 이를 갈고 있지만, 이제 내년에 또 선거를 나가려고 준비를 하나 봐요. 그래서, 어, 재판을 좀 빨리 해달라고 했고, 그래서 제가 조금 그날 그 금요일 날 재판에는 십일월 날짜를 잡았기 때문에 시월 달 거는, 어, 제가 몰라서 재판이 없는 줄 알더니 시월 달 거도 일정을 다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구월 이십칠일 날 재판이 있었고 시월 십일일 날, 십팔 일, 이십오 일 그러니까 매주 재판이 있는 꼴이에요. 그렇게 갖고 또 십일월 팔일 날 재판 일정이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재판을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제대로 하면은 이 주에 한 번 정도 해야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굉장히 좀 힘들다고 하는데 김성태는 아주 재판을 빨리 해달라고. 그리고 다른 증인도 보니까 어, 증인도 어, 뭐 두 사람 부르기로 한, 거, 한 것도 빨리 더 불러달라고, 세 사람 뭐 네 사람 불러가고 빨리 처리하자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어떤 날짜에는 오전에 두 명, 오후에 두 명 이렇게 부른 어, 증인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김성태가 앞으로 어, 어떻게 빠져나갈지 어, 두고 봐야지. 뭐 사실 이런 사건만 아니면 조금 어, 저 개인적으로도 조금 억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잠깐 하면서 봤는데, 어, 뭐 요즘에 보면 아버지가 국회의원이라 아버지가 교수라 일어나고 있는 정말 불법들이 너무나 많죠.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국회의원들의 특권 아니었나요? 전부 다 자기가 뭘 한답시고 해서 전부 다 어디 저기 돌아다니면서 다 행사를 했, 했으니까 자기 딸 부탁하는 거 안 할 리가 있겠어요. 뭐 딸만 부탁했겠어요? 어, 친인척, 뭐 직원들 전부 다 부탁을 했겠죠. 권성동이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권성동이는 어, 무죄로 났는데 항소심에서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죠. 네. 음, 뭐 대통령 재판 외에는 제가 다녀보니까 그렇게 긴박감은 없어요. 네. 그렇지만 어, 뭐 저희가 이제 대통령 탄핵으로 시작된 재판들이 뭐 정치적인 재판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관심은 가지고 가서 저 악질들은 말세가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되겠고, 또 억울하게 들어가신 분들은 또 어떻게 될지도 봐야 되겠고. 아, 참 그러고 보니까 시월 일일 날 허현준 행정관이 아마 그 구속 만기가 돼서 어, 풀려나는 것 같아요. 시월 일일이기 때문에 어, 구월 삼십 날에서 일일 날로 시월 일일 넘어가는 아마 열두 시에 어, 석방이 될 것 같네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아마 또 서울 그 구치소로 가서 어, 환영을 해줘도 어, 될 것 같습니다.